카바는 그냥 틈새로, 예, 꺼내면 나오고, 이건 좀 타입이 다르다. 그리고 전원은 빼고, 보면은 고정되어 있는 게 요거 고정되어 있는데, 이거는 나사 반대 방향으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어서 살짝 위로 올려서 이런 식으로 빼는 거. 양쪽으로 있으니까 이쪽도 똑같이 같은 방법으로 살짝 돌려서 위로, 잠깐만, 빼면은 빼고, 여기는 베이스가 옆에 바로 안 빠지는 타입이라서 보니까 옆에 환기 구멍이 있는데 여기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빼가지고 분해는 다 했는데, 이렇게 메인 전원은 분해는 끝났는데 이거를 빼내야지 새 거를 넣을 거 아니야. 이게 안정기가 옆으로 있어가지고 이게 원래 수직으로 빠져야 되는데 이 조립을 해 놓아 버리니까 안 빠졌거든요. 지금 결국 빼는 방법이, 이거 브라켓 분리하고요. 이게 측면으로 이렇게 달려 있다 보니까 이렇게 측면으로 이게 안 빠지는 거예요. 원은 정해져 있는데, 이거는 그나마 이쪽에 환기통이 있어 가지고 작업 공간이 있어 가지고 손을 넣어서 다 분해했습니다. 결국 다 분해하고 빼기는 뺐는데, 오케이. 근데 이건 어떻게 하란 말이야. 이거 손도 안 들어가고, 네? 환기 구멍도 없고, 얘네들이 작업할 때는 이게 지금 상판이 연결하기 전이기 때문에 조립해서 그냥 바로 달아버리면 되는데, 이거 난감하게 해놨네. 일단 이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선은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냥 꼽아도 되고, 요 보면은 누르는 부분이 있거든요. 눌러서 이렇게 밀어 넣으면은 딸깍 하면서 걸려요. 그냥 밀어 넣어도 걸리긴 걸립니다. 뺄 적에 눌러줘야 된다는 거. 그래도 좀 더 안전하게는 눌러서 이런 식으로 색은 맞춰주시면 되고, 조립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순서는 그대로 그냥 밀어 넣어 주시고, 요게 지금 측면으로 보이시나요? 요거 여기 딱 걸어주는 타입이거든요. 양쪽으로 있으니까 한쪽은 먼저 살짝, 그리고 반대편도, 요렇게 끝났습니다. 이제 불 켜면 차단기를 올리고 불 켜면 들어올 거예요.
지금 다 교체를 했습니다. 예, 올렸는데 이제 요거는 화장실 같은 경우는 스위치가 하나로 묶어져 있어요. 예, 요거는 앞쪽에 거는 LED로 교체를 한 거고, 뒤쪽에 거는 기존 형광등 그대로 놔둔 거예요. 작업을 못 했어요. 이유가 뭐냐면은 바깥쪽 욕실에 있는 거랑 타입이 달랐어요. 지금 제가 빼낸 거는 이거 좀 작죠? 옆으로 막 붙어 가지고 이거 고정 브라켓을 풀어도 저 직각으로 밑으로 못 빼는 그런 구조였거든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옆쪽에 이렇게 환기 구멍, 뭐 점검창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걸 열고 바로 옆에 있으니까 작업이 가능했는데, 저 안쪽 구 같은 경우는 손이 안 닿아요. 그래서 환기구를 보니까 멀어요. 그래서 이거는 작업이 안 돼. 드라이버를 풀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안 됐거든요. 얘네들 같은 경우는 뭐 작업을 설치하니까 요 판 하나 요거를 올리면서 작업을 하고, 여기 이제 없었을 거니까 손이 다 잘리니까 다 작업을 했겠죠. 그리고 하나씩 이렇게 붙여서, 예, 그렇게 왔겠죠. 근데 이제 다 하고 나서 저 같은 사람처럼 이제 형광등만 교체할 게 아니라 LED로 교체하려고 마음먹은 사람들은 작업을 못하게 해놨네. 지금 제가 저희 집 욕실까지 총 4개를 하려고 구입을 했는데 결국 3개밖에 못했습니다. 뭐 그래도 뭐 충분히 밝아진 것 같네요. 예, 참고하셔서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추가적인 설명을 드리면 같은 아파트인데 이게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 이게 저 바깥쪽 화장실, 그러니까 이걸 풀면은 밑으로 쏙 빠지는 그런 구조예요. 안전기나 이런 게 다 위에 달려 있었기 때문에 그대로 밑으로 뺄 수 있었는데, 요건 큰 방 욕실에 있던 거예요. 다 잠금 해제를 풀어도 브라켓에서 측면으로 안전기가 달렸기 때문에 밑으로 안 빠지는 구조죠. 그리고 볼트를 위에서 다 체결해 놨기 때문에 위에나 옆에, 그러니까 밑에서 봤을 적에 뭐 풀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요. 결국 옆에 점검창이 있어 가지고 간신히 막 이렇게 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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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해를 다 해서 이렇게 빼내긴 빼냈어요. 근데 안쪽에 있는 거는 이렇게 사람 손으로 이제 점검할 수 있는 그런 점검창이 없었기 때문에 못 뺐습니다. 결국 뭐 하나는 그대로 놔뒀는데, 뭐 대부분 기본 방식은, 교체 방식은 똑같습니다. 예, 제가 알려드린 대로 잠금 고정고리 풀고 이 버튼을 눌러서 메인 전원을 빼고 이렇게 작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